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오 천막 부분도 안정성이, 와, 뭐야 이거 안정성. 가자잇! 자, 유튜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유튜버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릴 영상은 아직 대한민국에는 출시가 되지 않은 카트바디 드래곤 보트 X를 여러분들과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이 카트바디는 아이템 카트바디로 출시가 된 카트이기 때문에 뭐 여러가지 제가 성능을 볼 거예요. 뭐 최고속도도 볼 거고, 감속, 안정성, 스피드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템전에서는 이 카트바디가 어떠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먼저 감속 먼저 보겠습니다. 가자이! 자, 일단은 카트바디가 어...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뭔가 차 같지 않은 그런 느낌? 뭐 배 타는 느낌이야, 배 타는 느낌. 자, 일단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오, 일단 쓰레기. 자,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이, 어? 백이십육. 자, 백이십 초반에서 백이십 후반까지 올라가는 감속이고, 감속은 안 좋은 편에 속합니다. 가자! 일단은 뭐 게이지 충전량이 삼백이기 때문에 어우, 좀 빡세긴 합니다. 게이지 충전량이. 뭐 안정성은 뭐 볼 것도 없죠. 방금 방금 보셨다시피 카트바디가 땅에 붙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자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오 천막 부분도 안정성이, 와, 뭐야 이거 안정성. 가자이! 자, 안정성은 좋아요. 안정성은 좋기 때문에 저는 이 카트바디는 일단 감속은 쓰레기지만 땅에 붙어갑니다. 이렇게. 가자! 최고 속도를 봅시다. 아, 최고 속도 안 볼 뻔했네. 자, 최고 속도를 봅시다. 이거 안 보면 또 마음 아프죠? 과연 이백구십구! 어, 이백구십구까지로 괜찮, 이 정도면 괜찮은 편 같은데? 자, 이제 공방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와, 이 트랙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트랙일 수도 있는데 에펠탑 다이브 가보도록 할게요. 오야, 여기 핑이 좀 심해가지고 이거 잘못하면, 오, 뭐야, 너 누가 한 명 뭐 점프하는데? 자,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 드래고포, 드래곤 보트 X는 뭐 어느 정도 스피드인지 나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앞에 스피드 카트들이 워낙 빨라가지고, 어. 자, 하나씩 제쳐주고.
뭐 그래도 어느정도 이제 컨트롤! 아! 일단 이 방에는 뭐 이온, 뭐 아르테미스, 파라곤 다 있습니다. 대장차들 뭐 스펙트엑스도 있고, 과연 이 드래곤보트가 어느정도까지 이제 비빌 수 있을지 일단 보도록 할게요. 어우야. 아, 야, 야, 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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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이거 팀부 뭐야. 아, 근데 요즘은 부스터 게이지가 삼백이어도 그렇게 큰 위화감이 없는 것 같은 게 은근히 잘 찬다. 부스터 삼백도 잘 모으기만 하면은 잘 보이는데, 이거 팀들 뭐야 이거. 자, 이 스킬. <laughs> 와, 야, 난장판이다, 난장판. 어, 근데 저 앞에 에스에스에스, 그 중국 프로게이머 에스에스에스 아니겠지? 그치? 아, 예, 실수, 실수. 아, 그래도 확실히 스피드 카트들이 훨씬 빠르구나. 오우, 야! 야, 얘네 앞에 이거 뭐야? 야, 왜 이렇게, 오우, 야! 야, 아틸, 아우씨. 아, 오늘 방송 제목 그렇게 해야겠다. 영상 제목, 역대급 팀들에 걸려봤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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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야야야, 친구야, 친구야, 미안해. 진정해. 친구야, 너도 비 진정해. 와, 야, 이거 게임을 못하겠는데? 이 방에서? 와. 오, 저거 앞에 봐봐. 야, 야, 땅 밑으로 들어온. 자, 일단 다른 방으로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가자! 자, 이번 트랙은 빌리지 운명의 다리 가도록 할게요. 이 트랙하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아이템전도, 아이템전의 어떤 성능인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야, 여기 좀 이상한데? 오. 어, 멘티스 형님, 유지, 유지, 유지. 야! 아, 부딪히지 않았는데 살짝 날아가는구나, 내 차가. 와, 여러분들 드래곤 보트 X로 일 등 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십가능. 뭐, 비록 감속이 쓰레기지만, 으아, 자, 테카니요! 자, 일 등 한번 잡아볼게요. 어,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자, 이 카트바디는 아이템 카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저처럼 나중에 이제 스피드전에서 막 타고 다니시면 안됩니다. 나중에 한국에 나왔어도 기록이 그렇게 좋게는 안 나와요.
자, 갑시다. 오! 어, 확실히 스피드 카트 바디들이 가속이 장난 아니네. 자, 살아남았고요. 아, 이 멘티스 뒤에서, 야, 직보 꼽네. 야, 팀인데 직보 꼽아. 와, 저거 저거 내가 저거 한자 중에 삼은 읽을 수 있겠다. 자, 설마 또 이제 로봇이랑 또 키스하진 않겠지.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여러분들 드래곤보트도 그래도 일 등을 할 수 있다. 이 아이템 카트바디도 일 등을 할 수 있다. 어, 안정성 갑이다, 이 카트바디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다음 판 아이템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템전으로 가봅시다. 오케이, 가자. 자, 이번 트랙은 뭐 말할 거 없죠. 이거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시계탑 맵이고, 자, 아이템전 일단, 아, 뭐야, 템칸이 두 개야? 아, 템칸이 두 개네? 어, 일단은 뭐 치고 다 가, 가면은 템 갈아주면은 뭐 이런 거, 뭐 공격템 같은 게 뭐 또 따로 뜨나 이거? 자, 뭐 부스터도 뭐 일반 부스터고. 자, 일단 제가 좀 치고 나가서 뭐 우주선, 자, 이런 거는 뭐 기본적인 아이템들이니까 이 카트반의 아이템이 제가 아까 옵션을 살짝 봤는데 뭐 다른 쪽에서도 제가 옵션을 뭐지 한글로 번역된 옵션을 봤는데 솔직히 아무런 옵션이 없어요, 이 카트바디. 아, 저 한번 바나나 한번 밟아볼 걸 그랬나? 자, 파리도 그냥 일반 파리. 아니, 누가 이 카트바, 아, 제탈 있네요, 제탈. 어, 제탈 있어요. 재빨리 탈출하는 이제 제탈이라는 아이템이 있고, 누가 이 카트바디 뭐 독파리랑 이런, 이런 게 있다고 해가지고 조금 기대했는데, 야, 이 사이렌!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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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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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렌! 아, 사이렌! 아, 사이렌! 아, 아, 걔 두들겨 맞고 있네, 여기서. 뭐, 이 카트바디에 뭐 그렇게 아이템에 뭐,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있어봐야 뭐 제, 제탈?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기 때문에 그닥 아이템전에서도 좋은 카트바디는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나나 한번 밟아볼게요. 네, 바나나를 씹어주는 건 없고요. 바나나도 그냥 맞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아, 또 다른 아이템을 좀 맞아보고 싶은데 일단 재빨리 탈출밖에 모르겠다. 또 사이렌 돌리려고, 그치 너? 또, 너 또, 너 또 사이렌 돌릴 거지? 응, 안 맞아 이번엔.
자, 이제는 총 정리를 해드리러 갈게요. 가자! 자, 일단 오늘의 영상은 드래곤 보트 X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일단 대한민국에 아직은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영상을 찍은 거고요. 이제 나중에 이제 한국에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뽑으셔야 될지 이제 여, 어, 그런 걸 좀 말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솔직히 그렇게 좋은 카트바디는 아니에요. 그냥 쓰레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음, 나중에 솔직히 한국에 나오면은 그냥 뿌릴 것 같기 때문에 뭐 이 카트의 리뷰평은 아이템도 그렇고 스피드의 능력치도 그렇고 좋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리뷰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